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가 갈맷길 사 다시 삼 코스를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갈맷길 사 다시 삼 코스는 어, 낙동강 하구둑에서 어, 다대포 해수욕장까지 갑니다. 어, 거리는 십 점 팔 킬로미터, 시간은 대략 네 시간 정도, 어, 갈맷길 홈페이지에서 난이도 중급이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왼쪽으로는 어, 낙동대로 차로를, 예, 그리고 오른쪽은 더 넓은 우리 낙동강 줄기를 끼고 낙동강을 계속 따라서 어, 해운 다대포 해수욕장까지 어, 가는 게 사 다시 삼 코스입니다. 자, 멀리 을숙도 대교도 보이죠. 아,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어, 가덕도 연대봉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 멀리 명지 신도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출발점 사 다시 삼의 출발점인 낙동강 하구둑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특히 우리 그 낙동강 하구둑은 철새들의 소중한 어, 보금자리죠. 예, 특히 어, 겨울에 보면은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철새들이 날아와서 쉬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먼저 이 길을 따라서 우리는 아미산 전망대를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처럼 우리가 낙동강 줄기를 따라서 여기 나와 있는 어, 을숙도 대교죠. 을숙도 대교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어, 옆으로 어, 우리 가덕도, 그 다음에 어, 명지 신도시 이런 광경들을 쭉 보면서 어, 여기가 방금 우리가 봤던 어, 을숙도 대교입니다. 어, 을숙도 대교 들어가는 길이 있네요. 자, 여기 밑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다양한 종류의 어, 새들이 어, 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왼쪽으로 어, 육십육 호 광장 도시숲이라는 게 있고, 그 밑으로는 강변 환경공원이 쭉 이렇게 연결되어서 아미산 전망대 좌회전하는 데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에, 마찬가지 지금 우리가 어, 낙동강 줄기를 보면서 이렇게 계속 어, 거닐고 있습니다. 감상해 보시죠. 어, 부네치아입니다. 어, 한때 장림포구라고 해서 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어, 김, 어, 김조업이 많이 되었다고 하죠. 그 다음에 어, 마찬가지로 우리 영, 명지 지금 어, 신도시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쭉 가다 보면은, 어, 이런 휴게 공간이 나오고 있죠. 어, 이 휴게 공간에서 이제 우리가, 어, 여기가 장림 도시가스 삼거리인데 여기서 우리가 좌회전을 해서 아미산 전망대로 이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공장, 어, 공단지대를 지나고 나면은, 어, 산길로 이렇게 이제, 어, 접어들게 됩니다. 아, 제법 오르막을 올라가면은, 어, 아마도 그 아까 난이도 중급이라 한 이유는, 어, 여기처럼 이렇게, 어, 좀 오르막 산속으로, 어, 들어가는 아미산 전망대를 가기 때문에 난이도가 중급이다라고, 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삼거리에서 아미산 둘레길에 에, 안내판이 나와 있는데요. 어, 아마도, 어, 아미산 둘레길만 이렇게, 어, 한번 코스를 해서 걷는 것도, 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제 아미산 임도를 따라서, 어, 숲속으로 쭉 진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모래 섬들이 나와 있는데, 어, 이 낙동강이, 어, 남해로 유입이 되죠. 그러면 바다와 강이 만나게 되는데 그 수역에 아마도, 어, 퇴적이 되니까 모래섬이 만들어지죠. 이게 뭐 학술용어로 연안사주라고 이야기하는데, 에, 사람들은 섬, 그 다음에 등 이렇게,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아까 이야기했던 그 모래섬들이 나왔죠. 어, 백합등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은 어, 이 마을 사람들이 주로 백합조개를 많이 채취해서 이렇게 정해졌고요. 맹금머리 등이라는 것은 어, 그 지역에 솔개나 어, 매 같은 맹금류가 서식해서 어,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아미산 전망대를 내려와서 어, 모운대 성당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목적지 다대포 해수욕장에 어, 도착을 하겠습니다. 지금 대략 오후 한 시 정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사실 다대포 해수욕장은 어, 지는 노을이 예술이죠. 어, 그래서 가능하면은 어, 오후 늦게 와서 어, 노을도 보고 다음에 어, 낙조 분수쇼도 보고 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네요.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